안녕하세요. 세무라인입니다. 세무라인은 세무회계사무소의 업무 편의를 제공해주는 솔루션 프로그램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무소의 고객관리와 기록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것이죠. 실제로 세무사무소 사용 유저의 말을 빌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세무라인을 사용하여 얻어지는 효과들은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기존 고객의 이탈 방지입니다. 세무라인을 사용하면 고객과 세무 관련 자료를 주고받으면서 지속적인 소통을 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 기존 고객 입장에서는 체계적인 업무 처리로 인한 신뢰감을 형성할 것이고 지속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고객이 휴폐업 조회, 급여 계산기, 급여 대장 등을 직접 이용해 볼 수 있어서 이 세무사무소는 다른 곳보다 서비스의 품질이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지는 세무라인의 장점은 직원들의 업무 최소화입니다. 주로 직원들이 처리하고 있는 세무 업무의 범위는 수임업체와의 소통 시간을 제외하면 엑셀에서 기록 업무를 하는 것이 대부분일 겁니다. 세무라인은 기존까지 했던 기록 업무들의 불편함을 대체시킬 만한 기능이 많기 때문에 직원들 입장에서는 세무라인 기능 이용 시 아주 간단하게 기록 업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세무라인의 장점은 신규 고객 확보입니다. 세무사무소를 찾아오는 신규 고객들은 특정 세무사무소만 보는 곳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해당 세무사무소의 규모, 우리 회사가 이곳에 수임을 맡기면 도움이 될 것인지 등등 납세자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은 서비스를 받고 싶어하기 때문에 소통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세무라인의 시스템을 선호하게 되고, 결국에는 편의성과 고급성이 갖춰진 세무라인을 사용하는 세무사무소 홈페이지를 찾아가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무라인의 핵심 포인트는 아니지만 관리 업무를 보면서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 중 하나를 말씀을 드리자면 수임업체별로 기본 정보를 볼 때 분리형과 통합형이 있습니다. 기본 포맷은 분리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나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이것을 통합형으로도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통합형으로 사용하면 해당 업체에 대한 미수 현황이라든지 연락처, 1대1 상담, 메모 등을 한 페이지에 통합하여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게 세 가지를 중점으로 세무라인의 최대 핵심 포인트를 뽑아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말씀드린 상기 세 가지를 중점으로 하여 대표적인 활용 영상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